제가 이게 아사바 노즐입니다. 이게 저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는데 이게 11,000원이고 이건 15,000원이고 그 다음에 배송비 별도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보면 이게 특징들이 있죠. 이렇게 그 고양이 눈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그 부채살형으로 나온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제가 수입하는 업체에서 봤더니 이것도 똑같이 그런 형태입니다. 대신에 이제 구멍 자체가 이게 뭐 5mm인가 0.5mm인가 이게 되고 이게 15mm 정도 되더라고요. 15mm? 하여간 뭐 이것도 좀 약간 크죠. 이게 이건 좀 약간 작고. 근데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있어요. 똑같은 형태입니다. 그러니까 부채살형으로 나오는데 이게 이제 보통 제초제를 쓰는 곳을 보면 다 이런 갓을 하나씩 가지고 있죠. 이건 38cm입니다. 이건 이제 32cm고, 그 다음에 28cm, 25cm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어느 것을 써야 될지 잘 몰라서 우선 25cm, 아니 32cm를 지금 현재 채택을 해서 여기다 이제 앞에다 끼워 가지고 이렇게 쓰니까 뭐 이게 뭐 바람에 날린다든가 그런 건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쫙 퍼지겠죠. 이렇게 지금 현재 이런 상태면 아마 이쪽 옆으로 다 갈 거예요. 이것도 똑같이 이런 상태로 끼워야 옆으로 가는 거죠. 근데 이것은 어떻게 끼우냐, 이렇게 끼워야 옆으로 갑니다. <laughs> 이렇게 끼워야. 같은 형태인데 이건 2, 3,000원 정도밖에 안 가요. 그래서 제가 이건 0.5mm 밖에 안 되니까 0.15mm 정도의 크기로 한번 이렇게 여기 자그마한 야스리 줄이라고 하죠. 그걸로 이렇게 좀 이렇게 홈을 냈더니 뭐 비슷한 형태로 다 분사가 됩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이걸 양손 분무기로 만들었는데, 이렇게 커플러 형태로 컴프레셔 이것으로 이렇게 빼서 이거 하나만 더 연결하면 되는 것이거든요. 이게 돌렁돌렁 하죠. 그 다음에 이 선 길이를 좀 길게 하고, 그 다음에 촛대를 하나 더 만드는 거죠, 전체적으로. 그리고 아니면 이제 하나만 쓸 때는 이거 하나만 이렇게 쓰면 되고, 두 개 쓸 때는 이렇게 원터치 커플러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양손을 쓰게 되면 이렇게 이 몸통에서 이렇게 뭘 하나를 놓고 이 몸통에서 이렇게 제어를 보통 이쪽에서 하는데, 이쪽 다이얼도 있고 다 그렇습니다. 근데 이쪽 손잡이에서 그냥 이렇게 딱 두 개 잡고 손잡이에서 이렇게 누르면 된다는 얘기죠. 제가 하나는 벗겨놨는데 이렇게 옆으로 지금 현재 분사가 되죠. 부채살형으로. 이건 제가 한번 앞쪽으로 해봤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나오고, 야, 이게 신나게 달려야 됩니다. 이거 5분 10분도 안 돼서 한 통을 다 써버려요. 근데 이거 하나 뽑는데 상당한 <laughs> 부품이 들어갑니다. 이거 보세요. 부품 자체가 커플러에 이 본체하고 연결하는 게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이게 이제 이 농약이 새면 굉장히 찝찝하죠. 그래서 제가 이것도 그냥 사가지고 여기서 찝었어요. 이게 다 더 큰 것도 있고 지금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근데 시간 꽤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있어야 되고, 또 이런 여기하고 여기 들어가는 것도 있어야 되고, 미리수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고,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이런 부품들을 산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니겠죠. 이 갓 자체도 지금 어떤 것이 32cm가 지금 그래도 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에는 그래도 큰 거예요. 근데 38cm도 그렇게 저는 무거울 줄 알았는데 워낙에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이라 쭉 이렇게 가면 아마 도포가 쫙 쫙 돼요. 내가 저기 아스팔트에서 한번 해봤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이제 양손 분무기는 이렇게 해서 야마호나 사바 노즐 방식으로 해서 지금 이제 다 개발은 완료됐고, 이제 상품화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